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여러분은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다른 건 몰라도 몸에 좋다는 건강기능식품 하나쯤은 꼭 챙겨 드실 텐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혈행 건강을 챙기기 위해 섭취하는 오메가쓰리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오메가쓰리가 걱정되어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바로 중금속 검출 때문이죠. 실제 오메가쓰리에서 중금속이 검출된다는 뉴스를 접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유의 비릿한 향, 즉 어취 때문에 섭취를 꺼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메가쓰리도 제대로 섭취하면 중금속과 환경호르몬, 어취 걱정 문제 없습니다. 원료부터가 다른 제대로 된 제품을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오메가쓰리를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똑똑하게 오메가쓰리 선택하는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쉽게 노출되는 유해물질이 바로 중금속인데요. 중금속은 공기부터 각종 음식물까지 다양한 경로를 통해 나도 모르는 사이 섭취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건강을 위해 챙겨 먹고 있는 오메가쓰리를 통해서도 중금속을 섭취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내 몸을 생각해서 먹었는데 알고 보니 중금속도 함께 먹은 것이었다면 너무나 어이가 없고 또 화가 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메가쓰리에 왜 중금속이 검출되는 걸까요? 이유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오메가쓰리는 어류에서 추출하는 동물성 오메가쓰리인데요. 어류는 먹이사슬 꼭대기에 위치하기 때문에 그만큼 중금속도 많이 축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류에서 추출한 오메가쓰리를 섭취하면 중금속도 함께 섭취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오메가쓰리 섭취를 아예 끊어야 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제품만 선택하면 아무 문제 없는데요. 지금부터 오메가쓰리 똑똑하게 선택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메가쓰리를 드시고 계시다면 또 구입 예정이라면 오늘 내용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오메가쓰리 똑똑하게 선택하는 방법 첫 번째, 그것은 바로 식물성 오메가쓰리를 선택하라입니다. 동물성 오메가쓰리가 아닌 미세조류에서 추출한 깨끗한 식물성 오메가쓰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미세조류란 무엇일까요? 아주 작은 크기의 식물성 플랑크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해양 속 생물들이 섭취하는 지구 생태계의 근원이자 힘의 원천으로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또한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어류는 먹이사슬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다면 미세조류는 먹이사슬 최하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중금속과 환경오염으로부터 안전하고 비린내가 거의 없는 오메가삼 공급원입니다. 즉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식물성 오메가삼는 어취 걱정 없고 중금속 위험 없고 환경 호르몬의 위험도 낮습니다. 자, 오메가삼 똑똑하게 선택하는 방법 두 번째, 그것은 바로 고순도 제품을 선택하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도는 순수한 오메가삼 지방산의 함량을 의미합니다. 즉 고순도, 순도가 높다는 건 그만큼 불순물이 적다는 걸 의미하죠. 따라서 오메가삼를 섭취할 때 불필요한 기름 섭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순도가 높은 오메가삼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오메가삼 똑똑하게 선택하는 방법 세 번째, 그것은 바로 알티지형을 선택하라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우리 몸에 제대로 흡수가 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 없겠죠. 그래서 체내 흡수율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불순물을 줄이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알티지 오메가삼는 자연 상태와 유사한 분자구조로서 체내 흡수율이 훨씬 높다는 강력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메가삼 선택할 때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 알려드렸는데요. 그런데 이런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제품이 있기는 할까요? 네, 다행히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뉴틴의 식물성 알티지 오메가삼 팔십 제품인데요. 배우 김수현 씨가 광고하는 이 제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미세조류에서 추출한 식물성 오메가삼라서 중금속, 어취, 환경호르몬 걱정이 없고요. 팔십 퍼센트 고순도, 고함량 제품으로 오메가삼 제품군 중 최고 순도의 원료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즉 오메가삼 지방산 함량이 가장 높다는 거죠. 또한 알티지형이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도 매우 높은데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장점을 다 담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제품의 원료가 프랑스 폴라리스사의 세계 특허 공정을 거쳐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일 단계 미세조류를 프랑스 해안에서 무균 탱크 배양합니다. 따라서 중금속과 해양오염의 영향이 없고요. 이 단계 물만 사용해서 세계 특허 받은 기술로 저온 압착 추출합니다. 따라서 핵산 및 잔류 용매가 남지 않죠. 삼 단계 오일 정제 및 일 차 탈취 공정을 거치고 사 단계 순도 팔십 퍼센트로 추출하여 오 단계 알티지 형태로 변화 후 이 차 탈취 공정을 거칩니다. 그 결과 흡수율은 더 올라가고 비린내는 잡아주는 거죠.
마지막 육 단계 퀄리티 실버 공정을 통해 오일의 산패와 산화를 최소화하고 안정도를 높입니다. 이러한 세계 특허 공정을 거쳐 만들어진 원료이기 때문에 중금속 제로의 체내 흡수율이 높은 고순도 오메가쓰리가 탄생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오메가쓰리도 섭취할 때 불편하면 사실 손이 잘 안 가게 되거든요. 가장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바로 비린내와 캡슐의 크기일 텐데요. 저도 지금 이 제품을 먹고 있는데 확실히 비린내가 거의 없습니다. 이 제품은 특수 탈취 공정을 무려 두 번이나 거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취, 즉 비린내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보통의 오메가쓰리는 진짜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멀리서 봐도 오메가쓰리 먹는 게 티가 날 정도로 캡슐 크기가 확실히 큰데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알이 작습니다. 일 점 삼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아요. 팔십 퍼센트 고순도 제품이다 보니 작은 사이즈로도 충분한 거죠. 그래서 너무 커서 목에 걸리지는 않을까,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제품은 캡슐까지도 식물성을 사용했다고 해요. 즉 원료부터 캡슐까지 다 식물성이잖아요. 그래서 임산부, 학생, 심지어 채식주의자까지도 걱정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이 제품이 홈쇼핑에도 런칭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수현 씨를 모델로 티비 광고도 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오메가쓰리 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기회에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우리 가족 건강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